아, 맛있겠다. 아, 나도 커피 되게 좋아하는데.
먹어. 뭐, 니 없어?
커피가 먹고 싶네요, 그냥. 아, 시원하겠다.
아니, 마시고 싶으면 먹으라고요. 사서 먹으라고. 내가 사서 줄게.
아, 됐어요.
사서 먹어. 내가 사줄게.
아, 됐다니까, 됐다니까.
아까부터 계속 뭐 먹고 싶다 먹고 싶다 그러지 말고.
아, 필요 없어요. 커피 있는데. 커피 있어요.
아니, 그러면 있으면 왜 아까부터 계속 내 거 보면서 먹고 싶다 먹고 싶다 그러냐고.
아, 이 형 이상하네. 아니, 먹고 싶다, 먹고 싶다 하면 내 걸 먹어야 돼? 아, 아니지.
아니, 있잖아.
아니, 그러면 뭐 지나가는 여자분이 너무 이뻐서 사귀고 싶다 하면 바로 사귀고, 부자 되고 싶다 하면 바로 부자 돼야 돼요? 근데 형은 왜 아직도 부자가 아니야? 맨날 부자 되고 싶다면서.
뭔 소리야 이게?
아니, 그게 아니고.
아, 커피 먹고 싶다.
아니, 왜 철학자인 척을 자꾸. 아니, 왜 이래?
아, 아, 진짜 커피 먹고 싶은데 오늘 진짜.
아니, 먹으라고. 아니, 미친놈이야.
형 일로 와봐. 일로 와보라고.
왜?
빨리 와보라고. 아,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지금?
뭐가?
내가 얘기했지. 두 번 다시 나한테 이러지 말라고.
뭘?
왜 자꾸 이런 짓을 하는 거야? 어?
뭔 개소리야.
왜? 왜?
뭐 왜 이래? 화났어?
왜 그러는 거야 진짜 왜?
그러니까 뭐를? 아니 왜 그러는데 말을 해. 야,
하지마, 다 하지마 진짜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아, 좋았다.
말을 해. 뭔데?
뭘?
뭐가?
뭘? 나 연기 연습했는데? 이번에 중간고사 독백.
네가 아까 나 오라며.
내가 언제?
형 이리 와봐 이리 와봐 했잖아 이렇게.
대사가 형 이리 와봐 이리 와봐야.
아유 씨발. 아유 씨.
아니, 내가 잘못한 거야?
재밌냐?
아니 재밌으라고 한 게 아니라 진짜 대사가 형 이리 와봐 이리 와봐인 거야. 근데 형이 그냥 와서 앉은 거잖아.
아유 아유 아유.
존나 재미없네.
형, 아, 우리 배달이나 시키자.
응.
아, 어,
밥? 밥 좋지. 뭐 먹을래?
아, 몰라.
땡기는 거 있어?
아, 없어.
그럼 감자탕?
아, 별로야. 햄버거 배달 시키자. 햄버거.
햄버거?
응.
나는 그러면 싸이버거 먹어야지. 야, 너 거 골라. 나 골랐어.
나 안 먹어.
잘 뭐 고르라고.
내가 왜 골라?
햄버거 먹자며.
내가 언제 먹자 했어?
그러니까 햄버거 배달시켜 먹자며.
그래, 배달시키라고. 형 거 배달시켜서 형만 처먹으라고. 내가 언제 먹는다 했어? 형 먹으라고 햄버거. 맛있게 드세요. 나 안 먹어.
씨발 먹지 마세요. 병신아. 이거 사주려고 했는데.
나 불사이 버거.
저 안 먹는다며.
아, 아니, 내가 언제? 아, 아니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불사이 버거 세트로.
야, 안 먹는다며.
형이 사준다며. 어? 어, 말 바꿔? 어?
뭐 말해봐. 어, 뭐야, 씨발.
어? <laughs> 말 바꿀 거예요? 사준다며. 빨리 얘기해.
아, 사줄게.
세트로.
<laughs> 알았어.
사준다 했다.
어.
응? 말 바꾸지 마.
근데 뭔데? 이거 뭔데, 이게?
잔말 말고 햄버거 하나 시켜놔. 안녕.